혹시 당신 안에 잠든 거인을 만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는 매일 아침 이곳에서 수많은 거인들과 대화합니다. 기술의 심장을 열어 예술과 교감하는 시간. 사십 년 전의 심장을 깨워 오늘의 가능성을 묻습니다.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위대한 생각의 조각들이죠. 이십 주년 기념작도 전시 중 흩어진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위대한 얼굴이 됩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처럼요. 살아있는 성공 디엔에이를 만나는 공간. 세상을 바꾼 다르게 생각하는 힘. 모든 혁명의 시작은 초라했습니다. 차고에서 그의 에너지가 공간을 넘어 당신에게 흘러갑니다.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닙니다. 삼십 년의 땀과 눈물, 그리고 꿈이 담긴 곳. 파주잡스라 불리는 한 남자의 모든 것입니다. 이 모든 기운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위대한 더 다음은 무엇인가요? 꿈, 도전, 혁신, 성장. 영감이 필요할 때 언제든 이곳으로 오세요. 이제 가능성을 여기서 깨우십시오.